앞으로 돌아옵시다. 우리 십구 년도 십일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줄에서 주어 어디 있냐, 주어.
Proverb.
그쵸. Proverb가 주어죠. 동사는 is죠. There 플러스 비동사 하면은 비동사 오른쪽에 있는 명사가 주어니까는 proverb가 주어예요. Proverb는 속담입니다. 유명한 스페인의 속담이 있답니다. 근데 어떤 속담인지 that부터 끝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으시면 돼요. 근데 어떠한 속담이냐면 말하는 속담이죠. 뭐라고 말하냐면 belly dance 어디 움직이는 거야?
배.
배.
허리.
그쵸, 배. 그쵸, 배랑 허리. Belly는 배. 배가 즉 마인드면 마음이거든. 마음을 rule 하면 동사야. 무슨 뜻이야?
지배하다.
진짜 지배하다. Rule the Sky라는 앱 게임 몰라? 네. 하늘을 지배하다라는 그런 게임이거든. 그래서 배가 마음을 지배한다고 말하는 유명한 스페인의 속담이 있답니다. 이것은 clinically 임상적으로 임상적으로 증명이 된 사실이랍니다. 음식은 is the original 원래 마음을 조종하는 마음을 조종하는 약이래요. 내가 지금 해석한 문장 삼 번 형광펜 치면 돼. 이 사람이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음식이 마음에 영향을 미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다. 뭔 말인지 알겠냐? Food부터 drug까지 삼 번 형광펜 치면 돼. 그 다음에 바로 그, 그 전 문장에서는 어디에다가 삼 번 형광펜 치면 될 것 같아? 첫 번째 문장에서는?
Rules.
그쵸? The belly rules the mind. 그 속담에 형광펜 쳐라. 지금 내가 삼 번 형광펜 치는 게 전부 다 똑같은 얘기인 거 알아?
네.
즉, 음식이 마음을 통제한다는 거다. 그 다음, every부터 it까지 세모괄호 치시면 돼요. Every time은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럼 주어는 we죠? 우리가 먹을 때마다. 주절의 주어는 we다. 우리는 bombard 하면은 퍼붓다란 뜻이야. 퍼붓다. 퍼붓다. 부에다 시옷. 우리의 뇌를 퍼붓는답니다. Bombard가 동사야. 근데 뭐로 퍼붓냐면 with부터 chemicals까지 동그란 괄호. Chemicals 하면 화학 물질이죠. 화학 물질의 feast 하면은 잔치야. 향연, 향, 연, 잔치. 잔치나 향연이란 뜻이 있어요. 뭐 화학물질의 잘 화학물질의 잔치로 향연으로 우리의 뇌를 퍼붓는데요. 이 말인즉슨 뭐야? 우리가 뭐를 먹을 때마다 어떠한 호르몬들이 우리의 뇌를 적신다는 거죠.
화학.
그쵸? 화학물질이. 그러니까 기분 좋게 만드는 거겠죠, 당연히.
네.
이해되죠? 너네도 뭐 먹으면 좋잖아. 그쵸?
네.
뭐, 뭐 먹을 거 사주는 사람이 최고죠.
네.
그쵸? Triggering 얘 다시 주어야?
아니요.
네.
얘 뭐야?
분사.
분사구문이다. 쉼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triggering 왼쪽에서 세모괄호 열면 되죠?
네.
끝까지 닫으면 돼. Think까지. 닫어.
Triggering부터 we think 있죠. 맨 끝까지 닫은 다음에 그 세모괄호로 묶은 것 중에서도 동그란 괄호 시작하면 어디에서 시작하면 되는지 알겠어? 그쵸? 리액션 오른쪽에 있는 that부터 또 끝까지 닫으시면 돼요. 또 that부터 끝까지 닫은, 닫은 것 중에서도 해석이 어려운 친구들은 어디에서? We think를 다시 한번 묶으면 된다. 그럼 해석하면은 trigger 하면은 유발하다. 유발하다. 원래 일 번 뜻은 그 방아쇠를 당기다라는 뜻이거든. 그 말이 즉 어떠한 걸 유발하는 거잖아. 유발하다라고 쓰면 돼. 엄청 많이 나오는 동사니까 유의해라. 고삼 때까지 계속 나온다. 폭발적인 호르몬 체인, 연쇄 작용을 유발하면서. 근데 어떠한 작용이야? 직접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폭발적인 호르몬 연쇄 반응에 유, 반응을 유발을 하면서. 지금 삼 번 형광펜으로 triggering부터 think까지 쭉 치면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직접적으로 뇌에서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장이니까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애들아, 향연이 일어난다는 건 무슨 말이야? 화학물질의 향연이 일어난다는 게 뭔지? 결국에는 폭발적인 그 호르몬의 연쇄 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야. 뭔가 기분을 좋게 하는 물질이 막 나오겠죠? Countless 하면은, 카운트 하면 무슨 뜻이야?
세다.
그쵸? less니까 셀 수 없이 많은이야. 셀 수 없이 많은이란 뜻이다. 조심해. <laughs> 셀 수 없다 아니고 셀 수 없이 많은. Studies는 명사예요. 연구. 셀 수 없이 많은 연구는 다시 동사죠. have shown, 보여주어 왔답니다. that 왼쪽에서 사선으로 그어. 무엇을 보어, 보여줘 왔냐면 that 이하의 주어는 다시 뭐야?
State.
그쵸? state. 명사 하나만 알려주면 돼. state. 동사는 뭐야?
Induce.
그쵸? in in induced예요.
드, 듀, 듀.
Induced가 다 동사라고 생각하는 거야?
인정.
Enhances야. 응? Enhances가 동사예요. Induced는 여기서 품사가 뭐야? 분사예요. 그러니까 induced부터 meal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으면 돼.
Enhance가 어딨어요?
빈칸이라서 안 나오냐?
아,
선택지 오 번이다. 선택지 오 번에 enhances가 동사야. 주어는 state고 동사는 enhances예요. Induced부터 meal은 state 수식해주는 거다. 동그란 괄호로 묶으면 돼. 그 긍정적인 정서적 상태가, 근데 어떤 긍정적인 정서적 상태냐면 좋은 식사에 의해서 induce하면 유발하다. 유발된 긍정적인 정서적 상태가, 그 빈칸에는 플러스가 나올 것 같아? 마이너스가 나올 것 같아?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겠죠. 밥 먹고 유발된 그런 긍정적인 정서적 상태는 선택지 오 번이다. 강화, 강화시킨답니다. enhance 강화시키다. 뭐를 강화시키냐면 receptiveness. 수용성이야, 얘들아. 수용성. 뭔가를 받아들이는 능력. 수용성을 강화시킨답니다. 근데 어떤 수용성이냐면 조심해, 여기 수동태인 거. To be persuaded. 설득되는 수용성을 강화시킨답니다. 뭔 말인지 알겠냐? 여기 to persuade라고 쓰면 틀린 거야. 설득되는 수용성이니까 설득을 하는 게 아니야. 설득되는 수용성이야. 이 얘들아, receptiveness의 동사 형태 뭔지 알겠어?
Reception. 아니, 동사.
동사.
Recept.
수용성이라는 건 즉 뭐야? 잘 받아들인다는 거죠. 받아들이다.
Accept.
그쵸? accept 허용하다. 뭘 것 같아, 민주야?
Ceive.
receive죠. 이게 원래 동사야.
음.
받아들이다. 이거의 형용사 형태가 뭘 것 같아? 수용적인
트.
Tive.
receptive겠죠.
브.
얘가 형용사야. 수용적인. 여기에 뭐 붙인 게 명사인 거야? 여기에 뭐 붙였어? 거기 봐봐. recep 그치?
Ness.
ness 붙이면 얘가 명사로 수용성이 되는 거야.
어허.
뭔 말인지 알겠냐?
Yes.
조심해. 너네 스펠링 특히나 조심해라. 주관식에서 스펠링 틀려서 꼭 일 점씩 깎이는 애들 있어. 어? 그 다음 동사가 힘이야. 동사가 진짜로. 그 다음 문장에서 it triggers잖아. 주어가 it이죠. 동사는 triggers인데 trigger 또 나온다. trigger 무슨 뜻이라고?
유발하다.
유발하다. 그것은 유발한답니다. instinctive.
본능적.
본능적인 욕구를 유발하는 거죠. 근데 어떤 본능적인 욕구냐면 provider, 제공자죠. provide의 명사 형태죠. 제공자에게 repay, 되갚다. pay는 지불한다는데 repay니까 되갚는 거죠. 제공자에게 되갚고자 하는 그러한 본능적인 욕구를 trigger, 유발한대요. 여기서 it이 뭘까? it.
먹는 거.
Good meal? 아니, positive.
그쵸? Positive emotional state야. 그 state를 지칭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긍정적인 상태가, 긍정적인 정서 상태가 바로 제공자에게 되갚고자 하는 그런 본능적인 열망을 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맛있는 거 사주는 친구 보면 어때? 나도 그 친구한테 잘해주고 싶잖아? 아니야, 먹고 그냥 <laughs> 또 사줘 이러면 돼? 그건 내 방식이야. 난 맛있는 거 사주는 사람한테 맨날 그래. 또 사달라고. <laughs> 철면피죠? 이제 나 사주는 사람도 없어. 나 소개팅 했잖아, 월요일날.
소개팅.
바리스타요?
어제.
아,
어제 소개팅 했다고.
어, 왜 이렇게 많이 해요?
하나 했어, 아직.
어떻게 됐어요?
아직. 조금 이따 얘기해줄게. 두 개 다 나가고. <laughs> 그 다음에 이 번 형광펜으로 펜으로 내가 어디에 칠 것 같아, 형광펜?
Why?
그쵸? This is why. 얘 해석 어떻게 하는지 알아?
왜냐면.
이것이 뭐뭐한 이유.
일요일, 야, 토요일 알려줬잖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외워, 제발 좀. 어?
그래서.
This is why. 그래서니까 뒤에 원인이야, 결과야?
결과.
결과죠. 그쵸? Why가 몇 번 나와, 그 뒤로 계속?
하나, 둘, 셋.
셋.
세, 두 개 더 나오죠. This is why가 일이죠. 그 다음에 어디 나와?
N Y.
Why lobbyist.
그쵸? Why lobbyist에 why 보여? 거기에도 이 번 형광펜 쳐놔라. 계속 병렬인 거야. 마지막은 어디야?
N Y.
Major.
그쵸? And why 보이죠? 메이저 왼쪽에.
아.
Why, why, why 세 개인 거죠? 조심해. 그러니까 애들 한번 잘 생각해봐. 그것이 제공자에게 대답고자 하는 본능적인 욕구를 유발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결과로 executives 하면 경영진이야. 경영진은 얘가 주어죠. 동사는 combine이죠. 경영진들은 규칙적으로 비즈니스 미팅, 그 사업 미팅을 뭐와 결합해?
밥.
밥.
그쵸? 왜냐면 밥 먹어야지 상대방이 뭐 할 확률이 높다고?
Positive.
호의.
그쵸? 설득될 수용성을 강화시킬 확률이 높은 거죠.
음.
뭔 말인지 이해돼?
Yes.
민주 지금 자는 거 아니지? 졸리면 일어서서 들어라. 아니지? 어이. 그리고 로비스트가 주어죠. 그 다음에 동사는 invite. 그래서 또 로비스트들은, 로비스트라고 하면은 그 정치를 하는 사람에게 압력을 넣는 사람들이다. 로비스트들은 정치인들을 초대한답니다. 어디에? 리셉션에 attend, 참석하도록 초대한대요. 그리고 또 어디에 attend 뒤에 목적어가 reception, lunches and dinners다. 되냐?
네.
리셉션과 점심과 저녁에 참석하도록 초대를 한답니다. And 그리고 그래서 주요한 state occasions, 걔가 occasions가 다시 주어다. 동사는 어디 있어? involve죠? 주요한 state 국가 행사는 거의 항상 인상적인 banquet 연회. 연회를 involve 무슨 뜻이야?
수반다.
그래서 수반하다, 포함하다, include랑 동의하다, 수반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행사들은 전부 다 무엇과 함께 하는 거야?
밥.
밥. 뭔 말인지 알겠냐? 처칠은 얘가 주어거든? 동사가 called야. Call은 뒤에 목적어 몇 개 나와? 두 개죠.
두 개.
Call me baby. Me에 해당하는 게 뭐야?
And.
디, this.
네.
Baby에 해당하는 게 dining diplomacy죠.
Dining. 네.
이해되지? 처칠은 용, 영국의 유명한 정치인이에요. 이 처칠이란 사람은 이것을 dining diplomacy, 식사 외교라고 불렀답니다. 그러니까 외교같이 뭔가 중대한 사항을 결정할 때는 밥이랑 함께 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and 오른쪽으로 주어. 사회학자들은 have confirmed, 확인해 왔대요. that 왼쪽에서 사선으로 그어라. 뭐를 확인해 왔냐면 이것이 이러한 principle, 뭐야 뜻?
원.
원리, 원리 원칙, 원리가 강력한 motivator, 동기 부여물이라는 것을 확인해 왔답니다. 근데 어떤 동기 부여물이냐면 모든 인간, 그쵸?
사람 문화.
모든 인간 역사에 걸쳐 있는. 그러니까 미국 서양, 동서양 막론하고 전부 다 뭐 좋아해?
밥.
밥이 있으면 결정하는 게 훨씬 긍정적이 된다는 거죠. 뭔 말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일 번 형광펜으로는 어디에 치, 치면 될 것 같냐?
Enhance our receptive function. 빈칸 아니 그 뭐야 뚫었는데.
그쵸? 그 빈칸 포함된대. 빈칸 포함된대 맞아. 그 shown that 이하로 보여? The positive emotional state?
네.
거기부터 일 번 형광펜 빈칸까지 쭉 치시면 돼요. 다영이 찾았냐? 미니고 보고 해.
선생님, 삼 번 형광펜이
주요한 단어, 구, 문장. 그러니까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데야, 거기는.
아,
일 번은 주제문이고.
어 그거 occasion
어.
몰랐어?
이 일 번하고 삼 번을 고쳐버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일 번 형광펜 쳤어?
여기 단어가 이거 주황색하고 문법을 파란색하고.
너 헷갈리는 거 아니지, 지금?
아니에요.
아니지?
네.
선생님, 조금 추워요.
어?
방법이 없어. 옷 입어. 뭐 옷을 벗고서 춥대. 옷을 입으세요, 아주머니. 옷 입어, 민지야. 네 감기 걸려.
네.
어.
감기 걸려.
야, 일 번 형광펜 뭐야?
삼 번. 주제문.
주제나 제목이나 요지라는 건 이 문장만 읽으면 모든 지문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체크할 수 있다는 거다. 포함한다는 거다. 이 번은 그쵸.
어법. 문법.
문법이 즉 어법이니까 문법, 어법. 삼 번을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애들이. 그러니까 주-, 중요한
단어.
단어, 구, 절.
구.
절이라고 하면 문장이죠. 그러니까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거. 뭔 말인지 알지?
Yes.
혹은 단어 나올 때 오른쪽이랑 왼쪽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 이런 문제 있지.
Yes.
이런 걸로 나올 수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다.
덮어진다, 덮어진다.
오케이.
삼십사 번 지문 괜찮아요?
Yes.
다영이랑 채연이 빠르냐?
네?
괜찮아?
네.
다영이 따라오고 있지?
네.
그 다음에 삼십팔 번 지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삼십팔 번. 인일은 이게 마지막이죠. 인일은 이거 하고선 자습하시면 돼요. 할 거 많잖아 너네는.
와.
조용히 조용히.
봅시다. 그 삼십팔 번 지문.
삼십육.
삼십팔 번 지문. 야, 첫 번째 문장에 주어 뭐야?
디렉터.
첫 번째 문장 achieving이다, 참고로.
에 아니 아. 아 achieving.
아,
그쵸? achieving이 주어죠? 동사는
Is.
is죠? 그 영화에서 포커스 하면은 집중이라는 뜻이거든? 근데 여기에서는 관객의 집중이라고 하는 게 더 이해하기가 쉬워. 관객의 집중. 어, 누구의 집중을 성취하는 거냐면 관객의 집중이야. 관객, 관객. 보고 있는 사람. Achieve 하면은 성취하다, 얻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영화에서 관객의 집중을 얻는 것은 쉬워. 우리 화면만 보면 되니까, 그쵸?
네.
Directors, 감독들은 간단히 포인트 써. 향하게 하다. 향하게 하다라는 뜻이 향하게 하다. 포인트. 감독들은 단순히, 긍경이 안 써도 되냐? 향하게 할 수 있답니다.
썼어요.
썼어? 카메라를 향하게 할 수 있대요. 어디로? At 뒤로 목적어가 whatever부터 at까지예요. 네모가로로 묶으세요. whatever부터 at까지 네모가로로 묶으면 돼. 이 전치사 at의 목적어다. 카메라를 어디로 향하게 할 수 있냐면 they가 주어져. 그들이, audience가 관객이죠. 관객을 보고자 하는 곳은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카메라를 향하게 할 수 있답니다. 이해되죠? 카메라 감독이 찍고 찍는 곳을 우리는 보게 되니까. 그 다음 close-ups부터 보여?
네.
Shots까지가 동사죠? 클로즈업 뭔지 알지? 좋아하는 연예인들 얼굴만 잡아주는 거. 근접 촬영이죠. 근접 촬영과 그리고 느린 카메라 샷 촬영은 emphasize 무슨 뜻이야?
강조하다.
그쵸? 강조할 수 있답니다. 그 살인자의 손 또는 그 캐릭터, 그 캐릭터의 brief glance, glance 짧은 눈짓. 짧은 guilt 하면은 죄책감이야. 죄책감 명사야. 짧은 죄책감의 눈짓을 강조할 수 있대요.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네.
근데 on stage, 근데 무대에서 포커스가 주어져. 그 집중은, 즉 관객의 집중은 much 해석 어떻게 해?
훨씬.
훨씬 더 어렵답니다. 뭐야, 왜냐하면 because부터 세모가로죠, 끝까지. 왜냐하면 관객들이 보는 게 자유롭거든. Wherever부터 like까지 네모가로. 그들이 보고 싶은 곳이 wherever 어디이든지 간에 어디이든지 간에 wherever 어디든지 간에 보는 게 자유롭기 때문에 그 관객의 집중이 훨씬 더 어렵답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 다음에 네모칸으로 넣어져 있냐 너네?
네.
네모칸으로 들어간다.
네.
그 관객, 그 무대 감독 있잖아. 무대 감독은 must gain. 그 관중의 관심을 얻어야만 한대요. 그리고 direct 보여? 이 아까 포인트랑 동의어야. 향하게 하다. 향하게 해야 한답니다. 그들의 눈을 to부터 actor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으면 돼. 여기서 to는 뭐이기 때문이지?
전치사.
그쵸? 전치사이기 때문이야. 그들의 눈을 특정한 particular, 특정한 spot, 장소나 배우에게 향하게 해야 한답니다.
배우.
여기서 their이 지칭하는 게 뭔지 알겠어?
Audience.
그죠? 관객 말하는 거야.
네.
Audience는 단수가 될 수도 있고 복수가 될 수도 있다. 그 다음 이것은 can be done, 되어질 수 있대요. 무엇을 통해서? through도 전치사니까는 끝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으면 돼. 뭐를 통해서 될 수 있을까? 그 연극 같은 거.
빛,
빛, 조명,
조명,
의상.
조명, 의상, scenery.
전.
그쵸? 배경, 배경, 목소리, 그리고 움직임을 통해서 되어질 수가 있답니다. 여기서 this가 지칭하는 게 뭘까? 구체적으로.
파티.
이거는 그냥 말로 풀어서 얘기해봐. 디, 뭐가, 그쵸?
집중하는 거.
관객의 관심을 얻는 걸 말하는 거야. 어디에서? 연극에서. 무대 위에서. 영화가 아니라. 그 다음에 사 번 오른쪽. 그 집중이라는 것은 획득이 될 수 있답니다. 수동태 조심해라. 획득되는 거죠. 보면은 뒤에 뭐가 계속 병렬되는 것 같아? 아까 this is why처럼 뭐가 병렬돼?
By.
By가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세 개죠. 칩시다. 이 번 형광펜으로 by simply의 by. 그 다음에 또 by having의 by.
By having.
또 or by.
By having.
마지막이니까 or로 하죠. 이거 전부 다 by ing인 거 알지?
네.
by ing 해서 어떻게 뭐뭐?
함으로.
함으로써.
하면서
간단히 어떻게 함으로써? 스포트라이트를 한 배우에게 put 둠으로써. 근경이 따라왔냐?
네, 잘했어요.
혹은 어떻게 함으로써? 한 배우에게 having. 여기에서 have 이 너네 혹시 이런 노래 알아? 누구 노래인지 기억이 안 나.
죽인
Geek in the Pink라는 노래 알아? Geek하면 괴짜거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
불행.
Men in Black 알지?
네.
네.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는지 알아?
암흑 속에 남.
야, Men in Black 주인공들 알지? Men in Black 봤어? 외계인 나오는 영화?
맨인 블랙 버스.
아니, Men in Black 영화 모르세요?
맨인 블랙
맨 인 블랙에서 걔네들이 외계인을 퇴치하는 애들이거든? 거기서 검정색 정장을 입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뭐야, 맨 인 블랙이?
오.
검은 옷을 입은
남자.
남자.
얘는
핑크 옷을 입은 괴짜.
괴짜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거기서도 한번 봐봐. 그건 어떻게 해석하면 돼? In red. In 그쵸?
빨간색
have는 거기서 그냥 사역동사 처리하면 되거든. 한 배우에게 무슨 옷을 입히는 거야?
빨간색.
빨간 옷을 입히는 거죠. 그 다음에 everyone 다른 모두에게는 무슨 옷?
회색.
회색 옷을 입힘으로써. 그러니까 관객의 집중을 얻는 방법을 지금 얘기해 주는 거죠.
네.
costume의 구체적인 얘기죠. 그리고 어떻게 함으로써 having의 밑줄 one actor의 동그라미 이것까지만 하고 시작. having의 밑줄 one actor의 동그라미, 그 다음에 move의 꼬부랑. 꼬부랑에 이 번 형광펜 치면 되죠. move를 to move로 바꾸면 틀리는 거야. 왜냐하면 한 actor가 얘들아, 항상 꼬부랑은 얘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어디를 보고 과거 분사 쓸지 현재 분사 쓸지를 목적어.
목적어.
야, 한 배우가 움직이는 거야, 움직임을 당하는 거야?
당해요.
방 하는.
움직임을 움직이는 거잖아, 스스로. 그러니까 move 쓰는 거야.
네. 네.
이해됐어?
네.
이해돼?
네.
됐어? 이해한 척 하면은 혼난다. 어? 한 배우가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만드는 거야. have 만들다 사역동사니까 사역동사는 시키는 동사를 사역동사라고 한다.
음.
한 배우가 움직이도록 만드는 거죠. while부터 끝까지 무슨 괄호?
세모.
세모 괄호죠. The others 다른 배우들이 still은 야, 얘 still은 연결어로 무슨 뜻이야?
여전히.
연결어.
그러나.
그쵸?
그러나.
연결어로는 그러나라는 뜻이다. 그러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형용사로는
어,
가만히 있는, 가만히 있는이란 뜻이 있어. 그 다음에 너네가 아까 말한 그 여전히는 무슨 뜻이야? 부사 뜻이야. adverb 부사 뜻이야. 그게 뭐야? 여전히. 거기에서 still은 품사가 뭘 것 같아?
가만히 있는.
그쵸? 형용사예요, 형용사. 왜냐면 remain 뒤에는 형용사 형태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 감각동사랑 똑같은 애라고 생각하면 돼, remain 그 쓰임이. The others 나머지는 어떻게 하는 동안에? 가만히 있는 동안에. 뭔 말인지 알겠냐?
네.
그거 기억나 혹시 얘들아? 야, 이 번 형광펜으로 one actor이지.
네.
One actor이니까 나머지 전부 다는 뭐라고 지칭해야 돼?
Others. 더 The others.
The 붙였던 거 기억나? The others로 지칭해야 되는 거다. 이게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 학익여고나 인일여고 수준에서. 근데 혹시 모르니까. One 그 다음에 나머지는 the others로 지칭하는 거 유의하세요.
네.
모든 이러한 테크닉들은 빠르게 draw 하면은 그리다가 아니라 끌다라는 뜻이 있어. 관객들의 집중을 끌 것이랍니다. to부터 actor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으세요. 배우에게로. 근데 어떤 배우인지 whom부터 끝까지 동그란 괄호. Whom 안에서 주어는 디렉터다.
감독이 in focus, 집중하에 있기를 원하는, 잘 봐봐. 감독이 집중 안에 비동사 있기를 원하는 배우에게 그 관중의 관객의 집중을 빠르게 끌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뭐 빨간 옷을 입히고 한 사람만 움직이게 하고 이럼으로써. 뭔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뭔 것 같아? 주제문 어디 오른쪽으로 치면 되는지 알겠어? 숫자 기준으로? 일, 이, 삼, 사, 오 숫자 보여?
네.
거기에서 어디에
This can.
삼 번.
삼 번 오른쪽?
네. 아니요?
고개를 들어봐. 고개를 들어봐. 뭐랑 뭐를 비교해? 아, 일단 토픽이 뭘 것 같아? 토픽.
Movie랑 연극을 비교해요.
그쵸?
집중시키는 방법.
그쵸? 일단 토픽 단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야, 여기에서?
포커스.
포커스죠.
네.
집중이잖아. 근데 뭐와 뭐의 집중을 비교하고 있어?
어, audience,
연극이랑
그쵸?
영화, 연극,
영화에서 또 스테이지.
연극.
연극은 아니야, 사실.
무대, 무대,
무대.
무대에서야. 여기에서 뭐가 더 집중시키는 게 어렵대?
연, 아, 무대.
무대.
무대에서 집중시키는 게 어렵다면서 무대에서 집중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
네.
그럼 이게 일단 뭐가 포인트야?
무대,
무대에서 집중시키는 게
포인트.
어떻다고?
어렵다.
어렵다는 게 포인트야. 그럼 무슨 문장이 주제문이겠어?
음.
삼 번 오른쪽이겠어?
아니요?
On stage.
그쵸? 이 번 오른쪽이죠. Focus is much more difficult. 이 부분에 일 번 형광펜 치시면 돼요. 내 의도가 뭔지 알지?
네.
의도가 뭔지 알지? 항상 그 주제문 고르라고 할 때 어려우면 토픽을 생각해. 그 토픽에 대한 저자의 관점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고르는 게 좀 쉽습니다.